10월 14일 새벽 기도에 오신 여러분과 큐티에 동참하시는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 같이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임재 찬양 같이 하겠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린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어제 말씀을 같이 나눈 것처럼 브라가 골짜기, 우리 소원교회가 미리 감사하고 미리 찬양하는 믿음의 선포를 통해서 마침내 찬양으로 마무리되는 인생이 되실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소원가족 성경 읽기, 오늘은 시편 52편입니다. 함께 찬송가 370장, 간주는 2절 후에 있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5장입니다. 전도서 5장 8절부터 20절 말씀. 날마다 솟는 샘물 큐티 책으로는 56쪽에 있습니다.
전도서 5장 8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 저 여러분이 교독으로 보겠습니다. 너는 어느 지방에서든지 빈민을 학대하는 것과 정의와 공의를 짓밟는 것을 볼지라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높은 자는 더 높은 자가 감찰하고 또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도 있음이니라.
땅의 소산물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있나니 왕도 밭의 소산을 받느니라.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재산이 많아지면 먹는 자들도 많아지나니 그 소유주들은 눈으로 보는 것 외에 무엇이 유익하랴.
노동자는 먹는 것이 많든지 적든지 잠을 달게 자거니와 부자는 그 부요함 때문에 자지 못하느니라.
내가 해 아래에서 큰 폐단되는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곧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가 되도록 소유하는 것이라.
그 재물이 재난을 당할 때 없어지나니 비록 아들은 낳았으나 그 손에 아무것도 없느니라.
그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그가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자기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이것도 큰 불행이라. 어떻게 왔든지 그대로 가리니 바람을 잡는 수고가 그에게 무엇이 유익하랴.
일평생을 어두운 데서 먹으며 많은 근심과 질병과 분노가 그에게 있느니라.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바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에서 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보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그것이 그의 몫이로다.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자기의 생명의 날을 깊이 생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기뻐하는 것으로 응답하심이니라. 아멘.
주님 나라 이루소서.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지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주님 나라 이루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이 생명으로 주님의 전에 나와서 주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가져야 될, 마땅히 가져야 될 생각을 갖게 허락하여 주시고 어떠한 상황에도 자족하기를 배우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사도 바울처럼 걸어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주어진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선물에 만족하라, 하나님의 선물에 만족하라 라는 제목으로 받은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속에서도 역시 전도자가 우리에게 여러 가지 교훈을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부와 물질을 사랑하고 축적하는 노력이 헛된 행위다라고 시작하면서 부에 대해서, 물질에 대해서 오늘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10절 말씀을 보시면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한다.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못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부귀영화를 쫓는 사람이 더 많은 것을 가지려는 욕망 때문에 결코 현재 소유하고 있는 물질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늘 더 얻기 위해서 에너지를 소모하는 것을 아마 주변에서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재산이 많아지면 지출할 것도 많아지고 신경 쓸 것도 많아져서 평안히 자는 일이 어려워진다라는 것도 오늘 말씀 속에 담겨 있습니다. 11절과 12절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재산이 많아지면 먹는 자들도 많아지나니 그 소유주들은 눈으로 본 것 외에 무엇이 유익하랴.
노동자는 먹는 것이 많든지 적든지 잠을 달게 자거니와 부자는 그 부요함 때문에 자지 못하느니라.
아멘. 지금 이렇게 같이 읽으신 것처럼 오히려 돈 많고 부자인 사람이 지출할 것도 많고 또 그것 때문에, 그 부유함 때문에 마음이 편하지 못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물질이 자기에게 해가 되기까지 소유하는 지경에 이르기도 하는데 안타깝게도 그렇게 아둥바둥 살았던 그런 사람들도 역시 재난을 당하면 모두 잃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도 오늘 말씀 속에 담겨 있습니다. 13절과 14절을 저 여러분이 한 절씩 읽겠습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큰 폐단이 되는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곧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가 되도록 소유하는 것이라.
그 재물이 재난을 당할 때 없어지나니 비록 아들은 낳았으나 그 손에 아무것도 없느니라.
이와 같이 여러 가지 소유에 집착하는 삶이 결코 마음이 평안하거나 그 소유에 집착하는 것 때문에 마음의 안정을 찾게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나누었습니다. 또 여기에 인생의 본질에 대한 이야기도 담겨져 있는데, 인생은 아무리 소유하려고 노력해도 아무리 물질을 쫓는다 할지라도 결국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돌아가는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산다라는 것이죠. 15절에 그 말씀이 있습니다. 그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그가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자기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결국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디모데전서 6장 10절의 말씀처럼 허무하게 없어지고 여러 가지 악한 마음이나 불필요한 감정들이 생기게 만드는 부귀영화를 쫓는 인생도 허무하게 마쳐질 뿐이다. 결국 빈손으로 돌아가고야 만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도 알고 있는 인생의 본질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죽는다. 그리고 죽을 때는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한다. 여기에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세상의 많은 부분에 영향을 주고 또 삶을 윤택하게 만드는 것이 돈, 재물이긴 하지만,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재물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주셔야만 누릴 수 있게 되는 선물로 생각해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 전체 속에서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멘.
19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에 감사하며 있는 것에 족할 줄로 아는 것, 자족하는 마음을 갖는 것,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 이것이 정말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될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로 그것을 누리며 만족해하고 기뻐하는 것이죠. 디모데전서 6장 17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더 깨달음을 가지면 좋겠는데, 이것은 사도 바울이 사랑하는 영의 아들 디모데에게 준 권면입니다. 한번 말씀을 찾아보실까요? 디모데전서 6장 17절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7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소망을 재물에 두지 말고. 왜 재물에 두지 않습니까? 정함이 없는 재물, 우리를 어떻게 새롭게 하거나 깨끗하게 하거나 하는 우리 영에 유익하지 않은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씀처럼 세상 사람들은 그저 부유한 삶을 쫓아가려고 하고 있지만 그리스도인이라면 정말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이것이 1순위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재물이라는 선물이 만약 주어진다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 맞게 재물이라는 선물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면 가장 먼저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주어진 것에 자족하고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선용할지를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될 재물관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해 보게 하셨고, 또 특별히 재물보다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건강한 재물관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아멘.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을 잘 선용하시는 인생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세상의 욕심으로 채울 수 없는 그 만족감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선물로 생각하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자족할 때, 그때 거기에 세상의 욕심으로 채울 수 없는 만족함이 찾아오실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함이 없는 재물을 쫓는 인생이 아니라 모든 것을 후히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끊임없이 채울 수 없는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세상적인 재물에 욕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만족감을 넘어서는 하늘의 만족감으로 가득 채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감사하며 기뻐하며 자족하며 모든 것에 만족함을 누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은 주를 위해서 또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선용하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마음이 너무나 커지거나 잘못된 것에 빠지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봄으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개인 기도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